안녕하세요. 인터마린 안점장입니다. 오늘은 2월의 수입날 영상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요. 처음 영상부터 폭탄 맞은 어항. <laughs> 이게 오늘 수입날 아침인데 해초가 터져가지고 어항이, 해초가 터졌다는 게 해초가 죽어서 어항이 뿌얘졌어요. 아침에 오니까. 긴급 조치를 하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산호가 들어오기 약 한 3시간 전의 모습. 산호가 많이 판매가 되어서 비어있는 어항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산호가 수입이 되는데, 판매도 많이 되고, 수입날 시점에서 가득 차 있으면은 산호를 폐기하기도 해요. 아깝긴 하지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수입이 들어오려면. 그 와중에 산호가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리퍼분들이 오셔서 도우미를 해주시고 계시고, 박스는 약 한 40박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번 2월 파스에는 lps 산호와 soft coral도 들어있어서 박스 수량이 좀 작았어요. LPS나 soft coral이 작게 포장이 되어 오기 때문에 저렇게 80cm 가량의 큰 박스에는 정말 한 500점도 들어가요. 500점은 좀 뻥이고 한 100점, 200점 정도는 거뜬히 들어갑니다. 그래서 보통 acropora만 500점 오던 박스의 수량보다는 적게 왔죠. 첫 박스를 개봉하고 있습니다. 오, 물이 맑았고 첫 산호도 아주 깨끗합니다. 다행이에요. 그러면은 이번 수입 2월달 수입도 깨끗한 물로 건강하게 산호들이 들어왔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열심히 열심히 까고 있습니다. 산호들이 하나 둘 들어가고 있는데, 와, 색상이 거의 살색의 acropora예요. 정말 곱죠. 영상보다 실물이 더 예쁜데 표현이 잘 안 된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culture acropora들도, 양식산 acropora들도 들어가고 있고요. 정말 예뻤어요. 이번에는 culture 반, wild 반 해가지고 약 한 400점 정도가 들어오고, LPS랑 soft coral을 합쳐서 150점 정도가 수입이 되었습니다. Acropora들, 형형색색의 acropora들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하나 둘 차 가고 있고요. 이야, 진짜 예쁘다고 난리가 났네. <laughs> 자화자찬. 색깔이 Acropora의 경우는 원톤보다는 여러 가지 색상이 많이 들어갈수록 좀 희귀한 개체라고 볼 수 있고요. 저런 것도 미정이에요. Acropora 학명도 지금 대조가 안 돼서 학명도 못 찾았는데, 저 Acropora의 경우는 톤이 3개 정도가 들어가 있었어요. 털도 엄청 나왔고, body 같은 경우는 녹색이었고, 성장점은 링은 노란색, 폴립도 빨간색, 이런 식으로 3톤으로 나왔던 산호예요. 너무너무 예쁩니다. 인터마린의 자랑 스테곤. 스테곤이라는 사슴뿔 산호는 저렇게 길쭉길쭉한 산호인데, 저희만 저렇게 와일드 형상의 스테곤이 들어올 수 있을 거예요. 물이 많이 들어서 물값도 많이 들고, 그런데 저희만의 장점으로 스테곤은 저희만 저 정도 사이즈가 많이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LPS가 들어가고 있고요. <laughs> 귀엽네요. 폭폭 던지는 게. 저거는 LPS Goniopora. 새끼 Goniopora를 저런 시멘트에다가 3개 정도, 4개 정도 붙여서 양식을 하는 culture Goniopora예요. Colored Goniopora라고 하는데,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아칸 에치나타라는 LPS고요. 정말 곱네요. 주황색, 녹색, 노란색이 섞여 있는 Sunset Millepora. 요것도 형광 스테곤, 요것도 Millepora culture. 자르다가 저렇게 조각난 조각들도 있고요. 참 예쁩니다. 저희가 산호어항에는 산호를 DP에서 판매하는 어항에는 물고기들이 최소한으로 들어가 있는데 물고기 밥을 안 줘요. 그냥 어항 내에서 플랑크톤 이런 것들을, 조류들을 먹으면서 살아가게끔 밥을 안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산호가 들어가는 날에는 몇몇 안 되는 물고기들이 포식을 하는 날이에요. 그날은. 와, 그 와중에 엘레강스. 형광색이죠. 엄청 형광색이에요. 부푸른 모습이고요. 엘레강스가 이번에 물이 좋아서 약 한 20점 정도가 들어왔습니다. 오, 물고기. 저렇게 Acropora에 딸려오는 락고비도 <laughs> 봉당 어디론가 들어갔습니다. 종종 wild Acropora가 워낙 크다 보니까 물고기들이 거기에 모여서 살잖아요. 숨어서 은폐은폐 하면서 그 물고기들이 딸려와요. 가끔씩. 지금은 어디로 함께 따라갔는지 몰라요. Acropora를 아주 와일드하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색깔이 정말 곱죠. 자연이란 정말 위대합니다. 저런 색상을 만들어낸다는 게 정말 위대한 것 같아요. 엘레강스고요. 엘레강스, 요거는 Goniopora, 꽃 같은 Goniopora. 되게 오랜만에 들어왔죠. 그리고 이건 연산호인 globe polyp이에요. Globe polyp인데 주황색, 녹색 섞여 있는 이것도 3톤 globe polyp이라는 산호고요. 점점 차가고 있네요. 락에 놓을 자리가 조금씩 없어지고 있습니다. 저렇게 산호가 매달 500점씩 와서 그게 다 팔리면 얼마나 좋겠어요. 진짜 이게 수입 가액만 따져봐도 중형차 한 대 값인데, 수입 중형차. 물고기 또 보이네요. 이게 다 팔리면 좋은데 그렇게 다 팔리지는 않아요. 수입 가격을 이제 뽑을 정도로 판매를 하고, 저희는 또 다음 달 맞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정말 세일도 하고 남은 아크로포라들은 폐기도 하고 그렇게 자리를 마련해 가면서 살고 있습니다. 물고기가 또 나왔나 봐요. <laughs> 귀여워. 물고기들은 다 건져내 가지고 어항 안으로 던져놨어요. Acropora 구매하시는 분들 잘 보세요. 그리고 wild Acropora에 특히 고비가 한 마리씩 끼어서 들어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이고, 잘 안 보이네요. 경통이 투명이라. <laughs> 저기 보이네. 조그맣게. 쟤도 살았어요. 살아서 어항 내에 풀어줬고요. 물결 치는 모습도 참 예쁘네요. 되게 오랜만에 Goniopora들도 들어왔고, 엘레강스도 많이 들어왔고, LPS들이 상당히 그래도 오랜만에 150점가량이 들어왔습니다. 형형색색의 아크로포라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Stegon, 아까 말씀드렸던 stegon들이 한 20점 정도 들어왔거든요. Stegon 같은 경우는 저번 수입에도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블루랑 퍼플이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형광은 약간 노멀한 색상이라서 그런지 형광보다는 블루나 퍼플 색감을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스팟, 바다의 spot을, stegon spot을 발견을 하면은 무조건 블루나 퍼플 계열을 따라고 주문을 넣고 있습니다. 레드는 굉장히 귀하고요. 레드도 간간히 들어오긴 합니다만 그래도 이번에는 블루 퍼플이 많이 들어왔어요. 평화로운 어항을 보고 계십니다. 저 물고기들이 사료를 안 먹고 사는 애들이에요. 근데 되게 잘 살아요. 사료가 저희가 생각할 때는 acropora 경산호들의 발색에 영향을 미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판매 어항 같은 경우는 사료를 주고 있지 않습니다. 절대로요.
그래도 잘 살고 있는 물고기 세네 마리들, 한 어항마다 세네 마리씩 들어가 있어요. 이제 다 550점을 풀고 어항을 한번 보고 있는 영상인 것 같네요. 아까 해초 터져가지고 해초가 죽어서 뿌얘진 어항에도 산호들이 몇몇 들어갔고요. 와, 진짜 장관이네요. 지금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서 이 영상을 편집을 하고 있는 건데 산호들이 예쁜 게 엄청 많이 들어왔네요. 판매도 꽤 되었고 아직도 판매 어항에는 산호들이 가득가득 남아 있습니다. 저희는 정말 많은 수량의 산호들이 한 달에 한 번씩 들어오기 때문에 일주일 정도, 2주일 정도 지났다고 해서 어항에 산호들이 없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언제든지 방문을 하시면은 양질의 산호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2월 산호 수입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다음 달을 또 기대하며 이번 달도 열심히 판매를 하고 좋은 산호를 카페나 저희 매장을 통해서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방문 부탁드리고 온라인 또 많이 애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수입 때 만나요? 만나 뵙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